반갑습니다. 우리 한번 앞뒤 좌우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호산나 찬양대의 멋진 찬양과 우리 칠팔 남성교회 특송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칠팔 남성교회 헌신 예배입니다. 어떤 얘기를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사십 대 기독교인 신앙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검색을 딱 했는데 몇 페이지 정도 나왔을까요? 백 쪽, 또 세 쪽. 네, 내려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요만큼 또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페이지가 쫙 나왔는데 얼마만큼이 이게 정, 정확한 검색 결과냐를 찾아야 되지 않습니까? 보니까 한 페이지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두 페이지를 넘어가면 다른 내용이 딱 나옵니다. 세 페이지를 넘어가면 계속 다른 내용이에요. 그러면 궁금하잖아요? 십 대 기독교인 신앙 딱 검색을 해봤어요. 몇 페이지가 나올까요? 엄청 많이 나옵니다. 다섯, 여섯 페이지, 일곱 페이지가 나가도 십 대 기독교인에 대한 신앙에 대한 뉴스나 뭐 글이나 교육관이나 이런 게 나와요. 뭐 뜨면 이런 거죠. 십 대 기독교인의 학업. 우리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그 아이들의 학업 생활. 신앙은 부모의 영향이 제일 커. 이런 뉴스. 청소년 오십 퍼센트가 예수님에 대해 긍정적. 청소년들의 교회 이동 분석 트렌드 막 이런 것도 나옵니다. 이십 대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나와요. 몇 페이지나 나오면서 그들의 몇 퍼센트가 기독교에 이번에는 부정적, 청년 세대 분석 트렌드, 그들의 키워드, 엠지세대 이래서 막 나옵니다. 그러면 궁금증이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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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죠. 누구를 검색해야겠어요? 삼십 대 좀 더 넘어가서 시니어 세대 딱 검색해 봅니다. 그러면 시니어 계층 얼마나 많이 나올까요? 얼마나 많이 나올까요? 계속 나옵니다. 찾아보면 계속 나옵니다. 이런 게 나와요. 시니어 종교적 성숙을 위한 방향, 시니어 신학, 생애 주기별, 세계 주기, 어? 생애 주기별 교육 방법, 나이 듦의 교육, 죽음과 불안에 관하여 이런 키워드들이 쫙쫙쫙 나와요. 검색하면 검색하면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사십 대는 없어요. 여러분 왜 그러십니까? 우리 사십 대, 우리 삼, 사십 대 신앙생활 너무 잘해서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지 않을까요? 아, 우리 사십 대 기독교인들이 신앙생활을 너무 잘해서 그렇구나. 동의 안 하시나 보네요. <laughs> 우리 사십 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너무 잘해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사랑하는 동래중앙교회 삼, 사십 대 성도님들의 깊은 신앙과 열정을 보십시오.
너무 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잘하고 있지만 많은 교회에서 또 한국 기독교에서 사십 대, 삼십 대 후반의 기독교인에 대한 신앙의 관심이 조금 왜 이렇게 작은 것 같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들의 신앙 환경은 그리고 삶의 환경은 어떤 분위기일까 하는 궁금증도 생기고요. 그러다가 찾아보니까 이제 김신일 교수님께서 사십 대 신앙을 분석한 것이 있는데 요약하자면 이러합니다. 사십 대 신앙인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비종교화래요. 그러니까 종교에서 떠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전 세대가 비종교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미 뭐 많이 시작됐죠. 전 세대가 교회를 혹은 종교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몇십 대가, 사십 대가 종교를 떠나는 비율이 월등히 높아요. 다른 세대는 한 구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사십 대는 두 배가 넘는 십구 퍼센트가 종교를 떠납니다. 심지어 사십 대는 기독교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세대입니다. 한국갤럽 조사에 따르면 약 팔십 퍼센트의 사십 대가 기독교에 대해서 부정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를 정리하면 이를 이 칠팔 남성, 지금 앉아 계신 칠팔 남성교회 성도님들은 밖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의 열 명 중 여덟 명은 교회에 부정적인 시선을 가진 사람들이고 그중 몇 명은 교회에 있다가 교회를 떠난 사람들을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두 불쌍한 표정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불쌍한 눈빛으로 또 봐주십시오. 네. 아시다시피 교회에 있다가 떠나면 조금 더 부정적이 되거나 비판적이 되죠. 그런 사람들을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옆에 앉아있던 친구 성도가 가장 많이 떠나는 세대가 사십 대입니다. 밖을 나가면 교회의 부정적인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들, 사실 우리 모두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많이 만나는 것 같죠. 게다가 미래 세대와 이 시니어 세대에 대한 관심에 비하면 너무나 부족한 관심과 턱없는 연구가 있는 세대가 우리 사십 대 칠팔 남성교회가 속한 세대입니다. 참 여러분 어려운 신앙생활 하시는 것 같아요. 맞죠? 우리 박수 한번 드릴까요? 어, 흔히 사십 대는 인생의 의미를 재발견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사십 대 정도 되면 삶을 좀 돌아보면서 나의 삶을 숙고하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젊을 때는 인생의 목표를 위해 달리고 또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했다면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이제 사회라는 것도 좀 더 알아가면서 책임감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게 되고 내 삶의 방향이 뭘까? 정말 옳은 것은 무엇이었을까? 한 템포 잠깐 멈춰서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란 말이죠. 그 말은 인생의 참된 의미를 고민하고 하나님을 발견하기 가장 좋은 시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 예배에 마음을 쏟고 열심히 봉사했지만 이제 세상을 마주하고 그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봉우리를 건너다 보면서 삶의 의미를 고민하기 시작하는 이때가 우리 칠팔 남성교회 분들의 나이란 말이죠. 근데 이들이 얼마나 진지하게 신앙을 묵상하고 고민하는지 한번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조사, 우리나라에서 가장 공신력이 있는 제 자체 조사인데요. 알라딘 서점 기독교 분야 판매율 넘버 원부터 십 위까지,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어떤 세대가 가장 많이 샀는가, 이게 나옵니다. 책을 딱 들어가면 어느 세대에 어느 성별이 가장 많이 샀는지를 알 수 있어요. 보니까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총 여덟 권이 사십 대 남성의 구매율이 일 위입니다. 그리고 열 권 중에 두 권이 사십 대 여성이 일 위인 거예요. 대한민국 기독교 시장의 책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사십 대가 제일 많이 산 거란 말이죠. 이들이 얼마나 신앙을 알고 싶고 하나님 알고 싶고 고민하고 있는지 우리가 느껴지실 것입니다. 그런 세대에게 신앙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 당연한 이야기죠. 그런데 하나의 질문이 생겨요. 왜 이렇게 하나님 알기를 원하고 삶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십 대의 종교 이탈률이 다른 세대보다 높을까 하는 것 말입니다. 왜 이들이 교회를 떠나가냐는 말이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김신일 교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대 그리스도인은 일상을 위한 복음을 듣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신의 삶을 돌아본 그들이 볼 때 복음이 나의 일상에, 나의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가가 궁금하다는 겁니다. 자신의 삶에, 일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복음이 공허한 메아리로 울려 퍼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에 관심이 있단 말이죠. 다른 세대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때가 된 나이의 성도는 복음에 대해 진지하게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이 복음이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만약에 부모님의 말을 듣지 않고 학교에서 사고치는 아이를 둔 부모님에게 복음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전화가 왔는데, 아, 누구 부모님 되시죠? 오늘 아, 아이가 사고를 좀 크게 쳤습니다. 아, 누구를 때려가지고 좀 난리가 났어요. 그, 그 전화를 받고 마음의 상실감을 얻은 부모님에게 복음이 무슨 의미가 있냔 말입니다. 이제 더 진급을 해야 될 나이인데 이제 뭔가 끝은 보이는 것 같고, 어, 사업을 시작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남아야 되나? 고민하고 후배들은 막 치고 오르는 그 상황 가운데 복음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걸 고민한단 말이죠, 이제.
그들의 삶을 돌아보지는 않은 채 아이의 현실, 그 성도님의 현실을 돌아보지는 않은 채 본질만 강조한다면, 본질이 중요해 라고만 강조한다면 이는 실속 없는 본질 환원주의가 될 뿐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현실과 관계없는 공허한 메아리가 아닙니다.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공허하게 울리는 목소리가 아니란 말이죠. 오히려 복음은 우리의 삶을 바꾸고 변혁시키고 세상 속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일과 관계, 사회, 가족 등에 적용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에 연결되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진지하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복음이 연결되어 있습니까? 교회를 떠나 집으로, 직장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로 나아갔을 때 복음이 여전히 나에게 유효하냔 말이죠. 나에게 의미가 있냔 말입니다. 나의 삶을 변혁시키고 바꾸고 있냐는 것입니다. 복음이 여러분의 삶의 행동을 결정할 때 어떤 의미가 있냐는 말이죠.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교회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실제적이지는 않다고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가 기도만 하고 예배만 한다고 생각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배가 자신의 현실과는 무관하다고 말하고 복음이 힘을 잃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복음이 내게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말하고 어려움 앞에 기도만 하라는, 하라는 소리가 더 이상 옳게 들리지도 않고 어떨 때에는 현실적인 고민 앞에서 교회의 이야기가, 복음의 이야기가 너무 초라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교회를 떠나가죠. 나의 어려움 앞에, 나의 절망 앞에, 나의 답답함 앞에 복음이 해결이 되지 않는 것 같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는 이 복음이 정말 현실과는 동떨어져 있고 그저 본질만 이야기하는, 외치게 하는 하나의 맹목적인 가르침입니까? 누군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결코 그렇지 않다고요. 복음에는 힘이 있다고요. 복음이 우리의 삶을 바꾼다고요. 복음이 우리의 삶을 변혁시킨다고요. 그리고 그 복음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혜라는 말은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에서 얻는 지혜를 포함하기도 하고요. 또 여러분이 어려움 앞에 마주했을 때 생각할 수 있는 악이라거나 혹은 세상에 대한 거대한 통찰, 또는 악이 나의 삶을 지배하려고 할 때 사랑으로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는 그 모든 결단까지도 포함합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지금 외치고 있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했던 슬기롭게 살아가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이 지혜는 어디서 드러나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것이란 말이죠.
교회에서 말하는 지혜, 복음이라는 것은 공허한 메아리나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치 구도자가 산속에 들어가서 어딘가에 찾아야만 할 것 같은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지혜입니다. 우리의 삶에 예배만 해, 기도만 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우리의 삶에 우리를 정직하게 슬기롭게 또 행할 수 있도록 공의롭게 행하도록 이끌어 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이러한 삶이 어디서 일어납니까? 우리의 현실에서 일어나잖아요. 잠언의 이야기를 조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잠언에서 어떤 가르침들을 말하고 있을까? 너무나 많겠지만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는 주제를 한 두 가지만 꼽아봤어요. 첫 번째는 돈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 중등부 아이들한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희 무엇 구하고 싶니? 이러더니 애들이 우물쭈물 하는 거예요. 말을 못해요. 그러다가 에이, 괜찮아. 그 너무 겸손하게 말하지 말고 편하게 말해. 이랬더니 바로 돈이요. 딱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내년 성적이요. 딱 이러더라고요. 돈, 우리의 삶에 가장 밀접한 거죠. 없으면 안 되잖아요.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 돈과 관련해서 잠언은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줄까요? 십일 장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남을 구제하기에 힘써서 그를 윤택하게 하면 너도 윤택해질 거야. 또 십칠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증서지 말고 재판을 굽게 하는 뇌물을 받지 말고 올바르게 판단하렴. 십구 장에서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시면, 도와주면 하나님께서 그 값을 갚아주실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러한 가르침은 지금도 우리의 삶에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나의 더 주제를 더 찾아보면 우리 행동에 관한 말씀도 있겠죠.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갈까 하는 것 말입니다. 십 장에서는 근면한 삶을 살아서 추수할 때에 때에 맞게 추수하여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맛보라고 하고요. 십사 장에서는 정직하게 행하고 자신의 삶을 잘 돌이켜봐서 악에서 떠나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십칠 장에서는 말을 아끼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을 아껴서 지혜롭게 행동하고 적절한 침묵을 지켜서 슬기롭게 대하여져라. 또 이십삼 장에서는 음주에 대해서도 경고합니다. 구부러진 말 하지 말고 행동을 바르게 하라고요. 여러분, 이러한 잠언의 가르침이 또 그 외에 있는 성경의 가르침이 공허한 이야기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거든요.
연약한 자를 돕고 그를 세우고 그에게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롭게 행하고 무언가 판단해야 될 때 뇌물 받아서 판결을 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공의롭게 행하고 가난한 자를 돕는 데 힘쓰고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주시겠지라는 신뢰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말을 허투루 하여서 남을 상처 입히기보다 말을 절제하여서 사람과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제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 아이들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말씀을 살펴보면 방금까지의 잠언의 지혜는 꼭 그리스도인만 그렇게 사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이렇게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꽤 많단 말이죠. 이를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말합니까? 보편적인 지혜라고 하죠. 성경의 말씀을 들여다보면 우리의 삶에 실천적으로 이루어질 지혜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러한 지혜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이 더욱 아름다운 삶으로 사람다운 삶처럼 살 수 있겠죠. 만약에 교회를 다니지 않더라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분명 그 사람 엄청난 인기인일 것 같아요. 맛있는 거 생기면 아, 나 너무 잘해줬던 그 사람 갖다 줘야지 이 생각 들고, 모임이 생기면 같이 불러서 밥 먹자고 하고 싶고, 그 사람 중심으로 모임을 가지고 싶고 이렇게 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보편적인 지혜를 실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자신을 막 다스리죠. 화가 나면 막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상환아, 숨 한번 깊게 쉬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 음, 이거 별거 아니야. 막 울컥 올라오면서도 막 객관적으로 생각해보자. 이렇게 하면서 내 삶을 막 다스리려고 하지요. 여러분도 그리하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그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예. 우리 가끔씩 운전 장거리 하시는 분들 옆에 친구가 타고 있는데 한 세 시간 반째 운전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세 시간 동안 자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등짝 때리고 싶죠. 예. 그 상황 가운데 아유 많이 피곤했나 보다. 좀 더 자렴. 평생 잘래? <laughs> 이렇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예? 화가 나면 막 안 됩니다. 우리가 이걸 지키려고 하지만 좀 더 바르게 살려고 하고 지혜롭게 살려고 하지만 잘 안 돼요. 언제 많이 실패합니까? 어려움이 왔을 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삶이 무너질 것 같은 일이 있다면 이러한 삶이 지켜지겠습니까? 저도 뭐 겪어보진 않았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이 막 잘 되다가 실패할 그때, 그때에도 정직하고 공의롭게 슬기롭게 말을 제어하고 또 누군가를 세워주면서 베푸는 삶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잠언의 지혜는 우리의 삶에 고난이 왔을 때에도, 악이 내 앞에 있을 그때에도 지혜롭게 사는 일을 포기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삼 장은 이렇게 말해요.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도 말라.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아멘. 어렵게 지혜롭게 사, 어려울 때 지혜롭게 사는 거 쉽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 누군가를 구제하고 내 것 나누어주고 악한 말이 나오는 것을 다스리고 절망과 막 울부 터져나오는 울분을 절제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지혜를 지켜야 합니다. 왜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현실에서 또 우리 칠팔 남성교회 회원분들이 교회 밖을 나가서 만나는 팔십 퍼센트의 부-, 기독교의 부정적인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교회를 떠나고 지금은 교회에 대해 비판적으로 변한 사람 앞에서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야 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지혜를 살아갈 수 있습니까? 내 삶이 어렵고 악한 일이 내 앞에 마주하고 막 울분이 터져 나오는 그때에도 결단하면 됩니까? 좋았어. 지금부터 나는 행하면서 살겠어. 여러분 작심 삼 일도 안 갈 겁니다. 네. 어려울 때도 베풀면서 살아야지 결단하면 그게 될까요? 정직하지 않은 세상에서 나만 홀로 정직하게 살려고 하면 그게 될까요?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지혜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의 다음 절인 잠언서 일 장 칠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 지혜와 명철을 깨닫는 방법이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슬기롭게 살아가는 삶의 근본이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슬기로운 삶으로 이끌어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오묘한 말씀을 깨닫고 악함 가운데서도 세상 가운데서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사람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다르게 오히려 우리의 삶을 정직하고 바르고 지혜롭게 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지혜는, 앞서 말한 삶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흘러나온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참된 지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시작된다고 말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게 제일 중요하겠네? 네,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앞선 지혜를 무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마치 정직하게 살려고 하고 시도하려고 하고 악함 앞에 슬기롭게 살려고 하는 그 시도보다 경외하는 게 더 중요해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 하지 말고 와서 빨리 예배하자, 이 말은 아니란 말입니다. 앞선 지혜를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롭게 우리의 삶을 역동적으로 변화시켜 가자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 삶의 지혜가 흘러나옵니다. 그럼 그 경외함으로 어떻게 하자고요? 우리의 삶을 바꿔나가자고요. 아무도 정직하지 않을 때 너만 정직하고 막 세상 힘들 때 그렇게 하는 것보다 빨리 와서 경외하고 예배하자. 맞죠? 맞는 말입니다. 그 경외함으로 무엇 하자고요? 우리의 삶을 변혁시키자고요. 지혜가 이끄는 삶을 살아보자는 것입니다. 나는 정직하지 않았으나 주님을 경외함으로 내 삶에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려고 하는 지혜가 흘러나온다면 살아감으로 내 삶을 바꿔나가자고요. 내 삶 가운데 누구에게 나눠줄 여유가 없었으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할 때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들어온다면 내 삶을 바꿔서 나눠보자고요. 결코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우리의 삶의 행동 양식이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 예배할 때, 그분을 경외할 때 우리의 삶은 변화되고 바뀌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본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이가 저는 이런 지혜의 소망, 이런 지혜를 깨닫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전했다고 생각해요. 한번 제가 처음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것을 깨달으란 말입니다. 삶을 바꾸자 말이죠. 이렇게. 여러분 마치 어떤 느낌입니까? 잠언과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말씀을 막 깨닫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이잖아요. 제가 요즘에 제 뱃속에 있는 아이에게 종종 잠언의 말씀을 읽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마음이 너무 잘 느껴지는 거예요. 아이야, 인생을 살아갈 때 참 사람답게 살면 좋겠다. 예쁘고 바르고 정직하게. 근데 그 바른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시작되었으면 좋겠구나. 늘 네가 너의 일상에서 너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경외함으로 정직하게 살아가고, 경외함으로 슬기롭게 살아가고, 경외함으로 바르게 살았으면 좋겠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마음이 배 안에 있는 아이에게만 해당하는 말입니까? 그런 건가요? 아닙니다. 잠언을 청소년들에게 막 읽으라고 합니다. 아, 학생 여러분, 잠언을 읽으세요. 그게 삶의 방향을 가르쳐 줄 겁니다. 조금씩 말하거든요. 청소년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입니까? 아니란 말이죠. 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입니다. 지금 나에게도 선포되어져야 하는 말입니다. 특히 함께 예배하던 친구가 교회를 떠나가고 가장 교회의 부정적인 사람들과 부둥켜 안며 살며 인생의 굴곡을 지나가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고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야겠다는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는 이러한 신앙이 어떻게 느껴지는 줄 알아요? 되게 역동적으로 느껴집니다. 뭔가 신앙이 역동적이라고 하면 막 많은 일을 하고 뜨겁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둠에 잠식될 수도 있고 악에 넘어질 수도 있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 그 방식을 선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때문에 정직하게 살고자 결단하는 그 믿음이 얼마나 역동적입니까? 여러분, 쉽지 않다니까요. 모두가 앞을 보고 있는데 혼자 여전히 뒤를 보고 있는 거 안 쉽지 않습니까? 세상의 방식과 다르게 사는 이 믿음이 역동적인 믿음이죠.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이 마주한 상황에서 늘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나의 태도를 결정하는 믿음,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이 이 믿음의 주인공 되길 소망합니다. 대부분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오늘 여기 모인 칠팔 남성교회 회원들이 세상에서 마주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그 자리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선택하는 지혜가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는 믿음의 지혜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혁해 나갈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동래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곳에 모인 칠팔 남성교회 여러분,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지혜가 있다면 주님을 경외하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이 지혜를 포기하지 맙시다. 그러므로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지혜가 여러분을 이끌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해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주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정직하고 주님 기뻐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둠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을 보게 하시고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우리 동래중앙교회와 칠팔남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아가고자 결단하고 주께 나아갈 때 주님을 알려주시고 또 주를 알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더욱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